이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번에 김건희 씨 재판에 건진법사가 느닷없이 내 종교인으로서 거짓말할 수 없어서 하면서 샤넬백 어, 뭐 목걸이 줬다 이 얘기를 이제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김건희 씨 변호사들이 사실은 멘붕에 왔다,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해드렸는데, 유경옥 증인이 원래 증언을 해야 되는데 그날 사라져서 안 나타났다, 연락이 안 된다 이런 소식이 들렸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왜 그랬는지를 우리 전계완 평론가가 취재를 해왔다는 겁니다.
어, 취재라고 하면 이제 확인이 돼야 하는 것인데, 아니 뭐 취재를 했다는 것은 이제 전원을 통해서 왜 유경옥이 그때 이제 갑작스럽게 출석하기로 했다가 나가지 않았느냐라는 이제 질문에 가장 유력한 이제 이야기는 나가서 할 말이 없었다는 거예요.
와, 어떻게 된 겁니까? 아, 또 아니에요? <laughs> 유경옥 씨가?
그 전에는 변호인단과 함께 어떤 방식으로 샤넬백을 전달했다, 클라프 목걸이를 전달했다는 과정에서 알았다 몰랐다. 그런데 그날 갑자기 김모 씨가 나와서 뭔가 진술하고 건진은 그 전에 갖다 준 거 맞습니다. 김건희한테 직접 전화해서 세 번이나 다 확인했다. 처음에는 전화 받을 때 이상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는 매우 자연스럽게 했다라고 명백하게 전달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 언론에 보도되고 나서 그 전까지 각본대로 움직이면서 각자 증언을 해야 하는데 유경옥이 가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할 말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할 말이 없다는 건 둘 중에 하나죠.
아,
거짓이었던 것을 새롭게 알리바이를 만들려면 누군가로부터 작전 지시를 받아야 하는데 그 작전이 없어졌다. 누가 그러면 그 상황에서 그 당시 세 번을 분명히 전달했는데 그 세 번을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되니 건진이 아예 폭로를 해버린 거예요. 한 적이 없다든지 나는 받지 않았다든지 아니면 가지고 있다가 돌려줬다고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뭡니까? 한 수 더 떠서 김건희한테 확인까지 다 했다고 하니까 거기에서 시인도 할 수 없고 부인도 할 수 없고, 만약 부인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유경옥 지금 구속영장 청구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아,
왜냐하면 그 이제 전달하는 것도 어쨌든 범죄의 공모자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어떤 신분이었어요? 공무원의 신분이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의 이제 사법 처리와 관련된 것, 그리고 건진이 엉뚱한 이야기, 김건희 쪽에서 보면 건진은 자기 살려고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유경옥은 어떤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결국 휴대폰을 꺼버린 거죠.
음.
그러니까 재판 과정에서 판사가 변호사한테 직접 전화를 한번 해보라 여기서 하니까 휴대폰이 완전히 꺼져 있습니다. 라면서 이제 일단 사라져 버린 거죠. 그러면서 대혼란이 왔다. 자, 이거 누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서 김건희가 재판을 진행하는 재판 전략 자체를 수립하고 실행하고 각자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나누어줄 사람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공교롭게도 이틀 전에 김건희는 보석 신청을 합니다.
그렇죠.
뭐냐면 이게 이제 판을 새로 안 짜고는 안 되는 일이 건진으로부터 시작됐죠. 건진과는 십 년 이상의 관계가 유지됐단 말이에요. 건진이 아예 이제 각자 도생의 길을 가버리니까 김건희는 완전히 이제 구석에 몰려서 모든 사실이 다 들통나게 됐다. 오늘 이모 씨까지 이름이 딱 튀어나오면서 지금까지 검찰이 봐줬을 것이라고 저는 의심을 하죠.
그렇죠.
그 사람의 내용을 다 알고 있었는데 근데 그 당시에 이, 이 뭐 지역 뭐 기억 씨, 이준
이윽 지읒 시읒.
쉬어요, 쉬어요.
시어 씨죠. 하여튼 뭐 이 이모 씨의 이름이 만약에 나왔는데 그때
예, 예.
이땡수님, 이중땡님. 네.
예 어쨌든 이 씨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만약에 검찰에서 알고 있었던 것을 그 당시 수사관이 드러냈으면 김건희의 숨은 실체가 나왔을 건데 이걸 드러낸 순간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를 비롯한 주가 조작이 완전히 이제 드러, 드러나게 되니까 이제 검찰은 막았고 그 이모 씨까지 이름이 지금 나오니까 야, 김건희 큰일 났다 지금.
바로 얘기하셔버려.
유경옥도 할 말도 없지만 이 사건이 일파만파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가면서 대혼란에 빠져버렸다. 요까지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결론은 건진이 입을 열면 큰일 난다는 게 사실은 이제 이 사건의 대전제인데, 그래서 그 전까지는 건진이 입을 다물어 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자기네끼리 다 판을 짜고 음. 증언을 다 맞춰놨었다. 그런데 갑자기 건진이 본인들에게 얘기도 하지 않고 막 폭탄 선언하면서 자기 혼자 살겠다고 하니 이 다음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전부 다 멘붕이 왔다. 방향을 잊어버려, 잃어버렸다. 특히 건진에게 맞서서 다른 얘기를 했다가 건진이 열받아가지고 별별별별 말을 다 쏟아내면 이제 큰일 난다. 이게 이제 이 변호사들이 봉착한 엄청난 예, 난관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유경옥과 정진원 씨, 정지원 씨, 이 사람들도 어, 우리 큰일 났다.
정지원,
나 나가가지고 위증죄 걸리면 큰일이다 해가지고 아예 그냥 전화도 꺼놓고 이런 상태가 돼버렸다는 거죠.
문고리 삼인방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실제로 김건희의 일거수일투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수행 역할까지 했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사법 처리가 현실의 문제로 다가온 거예요.
네.
단순히 전달자가 아니에요. 공모자이거나 이제 이런 위치로 갔는데 건진에서 이렇게 이제 건진이 아예 폭탄 선언하듯이 해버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할 말이 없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는 이야기는 결국 이들도 다 불지 않겠느냐.
음. 그렇죠.
자기 사는 게 더 중요한데 건진까지 자기 사는 쪽으로 갔는데 어떻게 김건희 보호를 위해서 어떤 명분들 이 사람이 거짓말을 시킵니까? 시켰다고 칩시다. 그러면 특검에서 수사할 때 이 사람들이 했던 증거자료 내놓으면 자 이게 거짓 증언에 의한 소위 말하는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형량이 훨씬 더 많아질 수도 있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결국 곤혹스러운 상황인데 유경옥, 정지원도 결국에는 실토하게 될 것이다. 김건희는 더욱더 구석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